네, 이 시간 대뉴욕지구 한인상록회 조원훈 회장님 그리고 김은혜 사무총장님 두 분 모시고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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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반갑습니다. 어, 먼저 저한테 어저께 보내주신 사진에 의하면 튀르키예 영사관을 다녀오셨네요.
네네. 네. <laughs> 대사관.
대사관.
네네.
네,
네, 직접 가셔서 그렇게 그 모금한 돈을 전달하신 거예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네.
어.
왜냐하면 그저 여러 통로가 있지만은 교회를 통한다, 무슨 선교사를 통한다, 주위에서 얘기하지만은 그래서 저희들은 참 어렵게 저 회원님들이 모금해 주신 거를 정확하게 예, 공신력 있게 전달하기 위해서 적어도 터키 외교부에서 지정된 영사관이나 또는 유엔 대사관이나 여기를 시간이 걸려도 직접 전달하려고 그분들이 아주 눈코 뜰 새 없이 바빠가지고 좀 만나주는 시간도 항상 미뤘어요.
그쵸. 어어. 음. 네네. 음. 가셨구나. 예.
그래서 드디어 어제 그 유엔 본부 앞에 대사관 어, 주 어, 유엔 터키 영, 대, 대사관, 네, 거리 영사관에서 안내해 주셔가지고 거기서 시간이 있어가지고 예, 그 직접 외교부 담당 그 유엔 본부 예, 네, 관계자하고 했었습니다.
그래요. 예. 예. 아, 그러니까 유 유엔 대사관에 가셨구나. 네네. 음. 가셨 가셨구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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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잘하셨네요. 그래서 직접 성금도 전달하시고 또 거기서 연설도 하셨어요, 우리 회장님이.
네. 아, 그랬어요?
<laughs>
예.
어떻게 하셨습니까?
아 제가 <laughs> 네.
다 다 보내주셨어요.
아이고,
예.
<laughs>
아, 제가 컨디션 안 좋아가지고 떠듬떠듬 했습니다.
아니, 영어 잘하시던데요.
아, 제가 그냥 몸이 아파, 요즘 안 좋아가지고 목도 아프고 그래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그러셨구나.
아니 너무
아,
예.
감사하게도 그 대사관 직원분이 인제 좀 높은 분이 나오셨어요.
네. 그러셨구나.
인제 어 워낙 인제 높으신 분들을 상대해서 명함도 자기가 줄 수가 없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 정도로 높으신 분이 나오신 거예요?
약간 예. 근데 아니요.
대사관님이 나오셨 대사관
대사관 바로 밑에 예
외교부 직통
아, 그래요?
관계자분이 나오셨어요. 근데 저희 인제 저희가 메일을 여러 번 보냈고 이제 연락을 전화를 하고 영사관에 그러면서 인제 약속을 잡고 간 거여서 이미 알고 있고 어 들어서 알고 있다고 기다리고 계시더라고요.
네네. 음. 네네.
근데 갔는데 너무나 친절하게 그분이 어 이렇게 안내를 해 주시고 너무 감사하다고 그러면서 저희 그분 아빠도 자기 아버지도 어 인제 팔십육 세신데 이스탄불에서 혼자 살고 계시고 또 자기 마을에 한국 참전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다 이런 얘기를 해 주시면서 너무 저희를 반갑게 맞아 주시고 회장님께 깍듯하게 인사해 주시고 안내해 주시고 예 너무 감사하다고 예.
이야. 그쵸. 예. 어머. 그래요? <gasps> 그러셨구나. 그러니까요. 그러셨구나. 감사했죠. 우리가 그래서 형제국이라고 하는 이유가 그렇게
네,
네.
한국전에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하셔서 터키에서 당시에 그쵸.
네, 그렇죠.
네.
만 오천 명이나 저 군대를 보내셨죠.
아. 그러니까.
천 명이 사망하고 이천칠백 명이 부상을 당해서 피를 흘리고 가셨죠.
아이고.
얼마나 참 감사합니까?
그러네요.
네, 잊을 수가 없죠.
그래요. 그래 그러니까요. 그걸 우리가 지금 조금이나마 갚는 거죠, 사실은.
네, 그렇습니다.
예.
네.
조금이나마 갚는 자리에 우리 회장님 몸 안 좋으신데 갔다 오셨어요.
네네. <laughs>
제가 그 당시 육, 어, 초등학교 육 학년생이라서 미국, 영국 다음에 제일 많은 파병을 했다.
<laughs> 아.
그걸 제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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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고 계시는구나. 아유 참 뜻깊은 일을 하고 오셨고 자랑스러워요.
네.
우리 한인 또 단체에서 그렇게 직접 대사관 찾아가셔서 그렇게 전달하신 분들이 안 계시는데 역시 상록회 대뉴욕지구 <laughs> 한인 상록회이기 때문에 <laughs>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laughs> 네.
잘 다녀오셨고 그 우리 지난주에 설명해 주신 유산 상속 그 세미나 관련한 거 이게 언제 있죠?
네.
다음 아. 어 연경 영 변경이
시간, 시간 변경.
네네.
됐네요.
네네.
원래는 다음 주에 있을 있어야 하는데 한 주 정도 이 변경이 된 것 같아요.
네.
그 담당 변호사님이 법원에 출두할 일이 있다.
음.
<laughs>
갑자기 바뀌
갑자기, 갑자기 생겼기 때문에 변경해달라
네네.
그러셨구나.
해가지고 할 수 없이.
안타까워라.
네.
그래서 삼월 삼십 일에 있습니다. 좀 더 자세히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네.
회장님.
네, 삼월, 음, 삼월 삼십일 목요일.
음. 목요일.
네네. 열두 시에서 한 시 사이, 예, 해주시고, 예, 그날 강연 내용은 유언장 작성 기본 요건, 유언장 작성 시 함께 작성해야 할 서류, 또 유언장 집행 절차, 유언장 집행 시 불편함을 배제하기 위하여 리빙 트러스트 생전 신탁을 설립하는 데 대한 것을, 예, 말씀하실 거고, 네, 네, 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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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 예. 지난주에 지난주에 그게 얼마나 중요한지 설명해 주셨어요. 네.
예, 시간이 남으면은 양로원 비용에 대한 대책, 네, 이것을 논의할 것입니다.
대책까지.
그래서 결과적으로 지난번에 그 유언장 작성 기본 요건이라 막상 유언장 작성하러 가려면 준비물이 부족해가지고 시간 낭비하신 경우가 많고, 그래서 사-, 지난번에 유언장 작성 에, 현장에 그 두 명의 증인을 대동해야 한다는 걸 말씀드렸는데, 그분들은 반드시 신분증을 지참해야 하고,
네. 음. 음. 아. 네네. 어 증인들도 신분증 드 들고 가야 되고.
네네네네.
예.
또 그 증인을 아들이나 딸을 에, 증인으로 세울 수 없느냐는 그 전화 문의가 자꾸 오는데, 그것은 어, beneficiary 직접 상속을 받을 사람이기 때문에 아들 딸은 절대 안 됩니다.
네. 안 되는구나.
그래서 잘못 세워가지고는 법원에 가서 기각되고 시간 낭비하고, 네네, 없는 걸로 해버리고 뭐 이렇습니다.
아. 어 그러네요.
그러니까 그것만큼 미리서 마음 드는 분을 꼭 선정해 오시라고.
어.
네, 네, 네.
그러겠네요. 좀 미리 알아보시고 가셔야지 우리 미국 워낙 뭐 어디 공기관 가서 서류 한 번 제출하려면 한 번에 되는 경우가 없어요.
네, 그렇습니다.
<laughs> 갔다 왔다 갔다 왔다 몇 번 해야 되는데 그런 불상사가 발생하지 않도록 이번 삼월 삼십일 목요일 어, 오후 열두 시에 이 어, 유산상속 전문 변호사인 박재진 변호사 이 세미나 꼭 듣고 가셔야지 예, 그리고 실수하지 않고 한 번에 되실 수 있다. 비회원한테도 오픈을 하신다고요? 안 해요?
세, 세미나는 비회원도 오픈합니다.
아, 그래요?
네, 뉴욕 일원에 사신 모든 분들은 다 오셔도 됩니다.
<laughs> 네, 우리 잠깐 미스 <laughs> 소통이 좀 잘 안 됐어요.
네,
그래서 비회원분들도 참여하실 수 있다는 거, 그러니까 삼월 삼십일에 오셔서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다음엔 또 뭐 할까요? 이건 뭐예요? 꽃 심기를 해요?
아 네. 저희 그 저희가 머레이힐 상권 안에 저희 사무실이 위치를 하고 있어요.
네. 응응. 그치. 먹자골목.
예, 먹자골목 안에.
예.
근데 사실은 이 머레이힐이 어 저희 한국 커뮤니티가 밀집되어 있는 사실 마지막 남은 한 곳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사실 굉장히 중요한 곳이에요, 저희 한인 커뮤니티에서는.
맞아요. 음.
근데 그 에이에이에프라고 아시안 그 Fe 예 연맹 그 Federation 그쪽에서 Asian American Federation 그쪽에 계신 김하영 국장님이 이제 제안을 해 주셨어요.
연맹? 예. 예. 어.
어 이 상권이 굉장히 중요한데 사실 이 상권 활성화를 위해서 어 저희가 상록회에서 할 수 있는 일들이 어떤 일이 있을까.
음.
근데 어 거리 청소라든지 아니면 꽃 심기를 통해서 사실은 어르신들이 이제 날씨 따뜻할 때 오셔서 인제 건강 운동 삼아서도 그렇고 또 인제 또 거리를 청소하고 꽃을 심다 보면은 사실 마음도 인제 예 기분이 좋아지잖아요.
네. 오. 아. 그쵸. 기분 좋잖아요.
그리고 아 그죠.
여기 이거 내가 이거 만든 거잖아. 이렇게. <laughs> 예?
예.
깨끗해지고 예뻐졌지? 이런 거.
네네.
예, 기분 좋죠.
네. 네.
예.
그래서 우리 커뮤니티를 위해서 그래서 그렇게 제안을 해 주셨어요.
그런 일들. 오.
"그런 것이 어떤가." 근데 제가 너무 좋은 아이디어인 거예요, 어르신들을 위해서.
예. 그쵸.
근데 사실 그동안은 날씨가 너무 추워서 하기가 어려웠는데 이제 삼 월이 됐고 아직은 좀 춥지만 인제 인제 봄 이렇게 되면은 어 어르신들께 이렇게 광고를 해서 예 네.
예. <laughs> 그래요. 음. 그걸 하실 예정이구나.
네.
좋네요. 그러니까 내가 상록회 가서 뭘 배우고 얻어가고 이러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내가 커뮤니티를 위해서 봉사할 수 있는 기회를 상록회에 가면 그런 기회도 주시네요.
네. 네. 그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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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laughs> 청소도 하고 사실 이제 아무래도 식당이나 이런 곳들이 많다 보니까 거리가 좀 금세 더러워질 수도 있는데 함께 청소하고 거기다 꽃까지 심을 수 있으니까 좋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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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알겠습니다. 좋은 프로그램이 있고 또 다음에는 어떤 얘기 해볼까요?
네.
노인 크레딧 보고 해드리는 일?
네.
예. 회장,
네.
네.
회장님 설명해 주시겠어요? 예.
네, 노인 크레딧은 이제 정부에서 받은 그 어, 기금에 대해서 그 자기가 살고 있는 렌트, 렌트 어, 말하자면 사백오십 불 이상 매달 에, 네, 이하로 낸다면은 에, 그 차액에 대해서 그 세금 보고할 때 에, tax credit을 받을 수 있도록 예, 저희들이 네네네 네,
음. 음. 네. 예. 그래요? 그런 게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저, 정부에서 받은 돈에 비해서 자기 렌트 내는 것이 에, 사십 퍼센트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그 이하가 되- 이상이 되면은 렌트가 사실 높다면 그게 수입에 비해서 높다면 한마디로 말해서 높다면은 거기에 대한 tax credit을 줍니다.
오. 네. 예. 예. 예예예. 음음음음음. 음. 주는군요. 그러니까 사백오십 달러가 기준이에요?
네네네. 네, 예, 예. 네네네.
어.
네.
그럼 만약에 렌트비가 천오백 불이야.
네.
그러면 천오십 불에 대해서는 tax credit으로 해줄 수 있다.
네, 크레딧을 주죠. 네, 네.
오 진짜요?
네. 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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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을 이제 저희들이 상담해드리고 또 서류를 작성해드리면은 그걸 가지고 이제 세금 보고하는 그 회계사님한테 그걸 참고 자료로 드리면은 음, 됩니다.
근데 그거를 신청하셔야 되는 거죠? 예. 어 아. 예예. 예.
네.
이건 저소득층 노인분들 대상으로 하는 건가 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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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그러니까 고 기준에 들어가시는지부터 시작해서 들어가신다면 이거를 어떤 식으로 하시는지 그 과정들까지 다 도움을 주신다는 거죠.
네, 네, 네.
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미 어 tax 신청하시면서 저희 사무실 방문해서 인제 노인 tax를 예 뭐 school tax 뭐 이렇게 오셔서 신청을 하셨어요.
아. 예. 예. 음. 이거를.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인제 베네핏을 받으셨는데 사월 십오 일까지인가 날짜가 그래요.
그래요.
그래서 아직 한 달 정도 남았기 때문에 네, 그래서 사무실에 전화하셔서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인제 상담하시는 소셜 워커 분이 세 분이 계시고 매일 이제는 매일 상주를 네, 해 주시고 또 담당하는 직원분들도 계시고 하셔서 언제라도 전화 주시고 어 예약하시고 방문하시면 네, 도와드립니다.
맞아요. tax 보고가 얼마 안 남았지요. 예. 음. 음. 매일 나오 계세요? 어. 예. 예. 하실 수 도움 받으실 수 있고 그거는 날짜에 진짜 상관없이 세금 보고 그냥 하시지 마시고 요게 내가 해당이 되는지 한번 확인이라도 해 보시고 세금 보고하시도 늦지 않으시니까
네. 네네. 네. 그럼요. 네.
음.
네네.
상록회 반드시 찾아가셔서
네.
네.
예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아직 그런 그 자기 수- 수입에 비해서 렌트가 높은 분,
음. 네.
네, 이런 분들도 와서 좀 상담을 하시고, 네, 네.
어. 그 그분은 그런 분들은 그러니까 나이에 상관없이요?
아, 그렇습니다.
진짜요?
네, 네, 네.
어 저는 상록회 육십오 세 이상만.
아니, 육십오 세 이상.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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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어 육십오 세 이상 중에 어 그러니까 수입에 비해서 내가 렌트비를 훨씬 더 많이 내고 있다.
네, 네.
이건 불가능한 일이잖아요, 근데 사실은.
음,
그런 상황에 혹시나 처해 계시고 앞으로 그렇게 될 예정이신 분이거나 그런 상황에 있으신 분들도 상담을 한번 받아보시면 좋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방법이 있죠, 분명히.
네, 그렇습니다.
예.
근데 우리 예.
그리고 노인분 그 어르신분들은 대부분 수입이 그렇게 많지 않으시기 때문에 네.
예. 당연하죠. 거의 대부분이 그러실 것 같은데.
근데 인제 그래도 렌트비를 내신다든지 어느 정도 네 그래서 해당하시는 분들이 꽤 되세요.
그쵸? 아이고야. 어.
와서
그래요.
네.
상당수가 지금 이미 받아가고 있습니다.
네. 이미 많이 많은 분들이 꼭 수입이 없더라도 네.
받아가고. 예예. 그 그런 분들은 이렇게 tax 보고할 때 크레딧으로 받을 수 있는 거 외에 렌트비를 보조를 받을 수 있는 방법도 있어요?
네.
네, 그런 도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럼요. 저희 뭐 렌트비 보조뿐 아니라 난방비 보조도 있고 네.
어. 난방비 보조. 그쵸.
네.
이런 걸 아직까지 모르셔서 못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신데 예, 이 방송을 듣고 계신 분들은 혹시 주변에 그런 분들을 아시거나 아니면 본인이 그게 해당이 되시거나 하시면 대뉴욕지구 뉴욕 상록회로 가셔서 도움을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언제든지. 야, 이제 날씨가 좀 좀 풀려지고 있어요.
네.
오늘도 확실히 좀 달라졌죠.
네.
네, 네, 네,
예. 그래서 이제 상록회에도 더 많은 프로그램들과 또 많은 분들이 더 많이 찾아오지 않을까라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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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생각이 드는데 잘 준비하고 계시나요? <laughs> 네.
예, 또 한 가지는 그 씨디 은행에 넣어놓은 그 씨디 정기예금, 네, 그것을 에, 지난번에 트러스트로 어, 소유권을
예. 음.
옮겨놓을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그러니까 메디케어 목적으로 어, 하느냐, 그러면 일반 에, 목적으로 에, 이자를 자기가 직접 에, 받, 받고 생활비로 쓰느냐, 쓰다가 나중에 양로원에 갈 때 그때 메디케이드로 변경을 할 수가 있는데, 그 두 가지로 생각해 가지고 미리서 양로원에 가기가 임박한 그 자기 건강 상태가 되면은 그 트러스트를 어, 트러스트로 빨리 메디케어 목적으로 해가지고 옮기시면은 에, 유리한데, 장기적으로 볼 때 단 한 가지는 그 이자가 트러스트로 바로 적립되니까 이자는 자기가 개인적으로 사용할 수가 없다.
그러셨죠. 예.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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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이것을 좀 미리서 알고 계획을 세우시길 바라고, 변호사 만나기 전에 네, 미리서 준비하신 거에 시간 절약이 되니까 말씀드린 거고, 또
아. 네. 어 삼월 삼십 일 세미나 오시기 전에 이런 부분들을 미리 준비하고 오시면 좋다.
네, 네, 네. 그러니까 메디케어 목적이냐, 그러면 그냥 일반 은행에 그대로 뒀다가 나중에 건강이 악화될 때 그때 에, 네, 네.
음. 요양 갈 목적으로. 예예예.
그때 서둘르시나, 네, 그 자기 건강 상태에 따라서 미리서 계획을 세우신 게 좋겠다.
아. 네네.
또 한 가지는 이제 증여와 상록, 어, 증여와 그 상속 계획, 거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제 증여세 없이 매년 예, 그 자- 자녀들에게 수여할 수 있는 세금 전혀 없이.
어. 음. 네. 없이요?
네네네. 그러니까 이천이십삼 년은 만 칠천 불 일 년에.
만 일 년에 만 칠천 불까지는 세금 없이 자녀들에게 상속할 수 있다.
네. 네네네 네.
네.
예, 아들 딸 각각 만 칠천 불씩.
각각. 어.
네네네네. 그러니까 어 그 며느리 또 사위까지 다 포함됩니다.
예. 그래요? 네.
네, 그러니까 가장 큰 목돈이 없는 이상 적은 거 씨디에 넣어놓거나 적은 돈 가지고 계신 분은 어, 책으로도 좋고 캐시로도 좋고 하여튼 세금에는 전혀 관여가 없으니까 가장 그 손쉬운 방법, 예, 거기를 예, 계획을 세우시기를 바라고요.
네네. 예. 어. 예. 그래요?
네, 네, 네.
예. 만약에 정말 이렇게 상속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그 세금 안 내는 선에서 해마 해마다 이렇게 자녀들에게 상속을 하시면 되는 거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네. 그거 아주 편하죠.
그렇죠.
편하고 자기네 생전에 또 주니까 서로가 기쁘고. 네, 네.
<laughs> 그건 그렇습니다. 자녀 입장에서는 '우리는 지금 필요한데.'라고 생각할 수 있거든요, 분명히.
근데 이, 네, 그, 네, 그거 더, 더 좋죠.
예. 예. 그래요. 맞아요.
자기가 사망한 후에 주면 별로 자녀들이 기, 기쁘게 생각하나 그걸 모르지 않습니까?
그 아 그것도 그러네요. 부모님 입장에서도 자녀들이 기뻐하고 큰 도움이 됐다는 거를 직접 보실 수 있고 예 그래서 미리 상속하는 방법.
네, 네, 네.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 금년에는 만 칠천 불이지만은 내년에는 그 물가 상승에 따라서 더 올라갈 올라갈 걸로 지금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 음. 좀 어떻게 올라가요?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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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 또 변해요.
매년 변해요.
요런 것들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도 이렇게 또 나와 주셨는데 벌써 마쳐야 될 시간이 돼서요.
아, 그렇네요.
<laughs> 급하게 마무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오늘 두 분 나와 주셔서 감사하고 우리는 또 이 주 뒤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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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